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. 창세기 1장 2절. 성경은 이 태초의 장면을 통해 하나님을 떠난 우리 영혼의 본질을 남김없이 보여줍니다. 스스로는 단 하나의 선도 이룰 수 없는 무질서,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공허, 그리고 한 줄기 빛도 없는 소망 없는 어둠. 그러나 바로 그 절망의 현장 위에 하나님의 영이 찾아오십니다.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. 이것은 죽은 것 같은 세상 위에 어미 독수리가 너풀거리며 생명을 불어넣듯 성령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품어 안으셨다는 선포입니다. 이것이 창조의 시작이자 당신을 향한 구원의 시작입니다. 하나님의 영이 먼저 찾아와 일하시기에 우리의 혼돈은 질서로, 어둠은 빛으로 변하는 새 창조가 일어납니다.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태에 있든 상관없습니다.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이 찾아오시면 모든 것이 새로워집니다. 이것이 당신을 위한 복음입니다.